안녕하세요. 7시 정도에 퇴근을 하고 지금 저녁에 토스트 해먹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하고 와서 얼굴이 많이 피곤한데 그냥 그러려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저의 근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하고 카메라를 켰는데요. 일단은 작년 5월에 일본에 왔고요. 그래서 지금 벌써 온 지 9개월? 제가 왜 일본에 왔는지 잘 모르는 지인들도 있는데 왜 일본에 왔냐고 일본에서는 진짜 많이 질문을 받았거든요. 어쩌다가 일본에 와서 일할 생각을 했냐 이런 얘기를 진짜 많이 듣는데 결론부터 말하자면 저는 원래 하고 싶었던 직업이 따로 있었거든요. 근데 코로나로 인해서 그 직업을 좀 하기가 힘들어진 상황이 와가지고 근데 평범한 한국 직장에 들어가고 싶은 생각은 원래 없었어요. 그리고 언젠가는 꼭 외국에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도 했었고 한국 취업이 워낙 경쟁도 심하고 한국 사람들이 되게 열심히 살잖아요. 거기서 도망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스스로 엄청 많이 했었어요. 네. 근데 그냥 저한테는 그렇게 용을 써서 들어가고 싶은 만큼의 회사는 없었던 것 같아요. 이 회사에 들어가서 이런 직무에서 이런 경험을 쌓아서 일로 가야지 이런 것들이 별로 그려지지 않았다고 해야 되나? 일본 취업이 엄청, 그러니까 연봉이나 아니면은 그런 커리어에 있어서 엄청나게 전략적으로 좋은 선택지냐고 물어본다면 저는 분야마다 다르기도 하지만 저는 그렇다라고 확신하기는 무슨 통계 같은 거 보면은 요즘에 한국의 연봉이 더 높아졌다는 얘기도 있고 그래서 사실 뭐 엄청 일본에 오는 게 훨씬 돈을 더 많이 벌고 일본에 오는 게 이제 장래에 나의 커리어에 훨씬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서 온 건 딱히 아닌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했으면 다른 길이 더 있었을 것 같아. 근데 그냥 저는 여기서 사는 게 지금은 너무 재밌고 그냥 주말에 어디 놀러 가는 것도 아직은 여행 같은 것 같아요. 아직은 되게 다 재밌고 예전에는 해외여행에 대한 욕구가 너무 심해서 1년에 3번씩 가고 그랬었거든요. 다양한 나라를 다닌 것도 아니고 심지어 다 일본으로 왔어요. 근데 한번 여기 와서 사니까 일단 그 역마살이 일단 지금은 조금 가라앉았어요. 엄청 여행 가고 싶어, 여행 가고 싶어 이런 마음이 들지는 않고 그냥 한국 가고 싶어요, 한국. 그리고 뭐 한국이 싫어서 일본에 갔냐고 물어보는 사람들도 가끔 있는데 한국이 엄청 싫고 한국에 엄청 힘든 일이 있었고 그랬던 건 전혀 아니고요. 근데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아직 산지 오래 안 돼서 이렇게 일반적으로 말하기는 힘들긴 한데 그냥 지금까지 경험한 바로는 아무래도 국민성이라는 게 차이가 있잖아요. 그런 면에서 어떻게 보면은 일본의 그런 살짝 남한테 관심 없는 그런 것들이 조금 더 편하게 해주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한국에 있으면 너무 열심히 살아야 될 것 같은 압박이 좀 있었는데 어떻게 보면 그거는 일본이어서 더 편하다기보다는 외국에 오면은 제 인맥들이 여기 없잖아요. 그러니까 누가 뭐라고 하지 않아도 나도 모르게 자꾸 다른 사람의 삶을 보고 나도 저렇게 해야 되나 라든가 저 사람 엄청 대단하다, 나도 열심히 더 해야 될 텐데 막 이런 생각들을, 저는 대학까지 한국에서 나왔거든요. 사실 인맥이 거의 다 한국에 있기 때문에 지금 거의 회사 사람들, 일본 친구가 엄청 많진 않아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제가 비교할 만한 대상이 확 줄어들고 저의 그런 삶의 활동 반경이 한국에서 이렇게 계속 엮였던 그 인연들이랑은 조금 거리가 생기다 보니까 저의 어떤 그런 나쁜 습관, 자꾸 다른 사람들을 보고 나도 저렇게 해야 된다, 뭐 나는 너무 한심하다, 막 이런 생각을 안 할 수 있는 거는 좋은 것 같아요. 대신에 이제 동시에 그만큼 그런 나의 인맥들이 주던 도움들이라던가 그런 것들이 없어지니까 좀 외롭긴 하죠. 근데 뭐 또 외로움을 많이 타는 분들도 막상 오면은 어떻게든 잘 지내는 분도 있고, 외로움을 별로 안 타는데도 막상 와보니까 다른 게 힘들어서 돌아가는 분들도 있고 하시니까 그건 진짜 케바케인 것 같아요. 지금은 남동생이랑 강아지랑 이렇게 셋이 살고 있는데, 한국에 있을 때는 제가 서울에 살았는데 그때 자취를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당연히 이제 원룸 같은 데서 자취를 하니까 이제 공부하고 작업하고 밥 먹고 이런 것들이 다 한 원룸 방 안에서 해결이 돼야 되다 보니까 그게 엄청나게 후반에는 좀 힘들었거든요. 공간이 분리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했었는데 일본에 와서 남동생이랑 같이 살면서 지금 방 3개인 집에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laughs> 방을 2개 쓰고 있는데 일하는 방이랑 제 침실 진짜 너무 좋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혼자 살 때보다 월세를 덜 내고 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동거를 많이 하나 봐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일본이라서? 라기보다는 그냥 한국에 있을 때는 혼자 서울에서 자취하다가 일본에 와서는 형제랑 같이 넓은 집에 살 수 있다 보니까 오는 메리트인데, 그래서 그것도 진짜 너무 좋은 것 같고. 지금 9개월 차에 들어온 저의 일본 생활의 감상은 잘 살고 있다. 열심히. 왜 일본에 오게 됐는지랑 뭔가 취업과 관련돼서는 한번 제대로 정리를 해야겠다는 생각은 계속 하고 있어요. 이렇게 좀 이렇게 침대에 누워가지고 들어 누워가지고 찍는 건 좀 예의가 아닌 것 같고, 사실 일본 안에서도 제가 무슨 일 하세요? 라고 물어봐서 저 상품이랑 사업 개발해요 이렇게 얘기하면은 엄청 신기하다, 무슨 일 하는 거지? 약간 이런 반응이거든요. 사실 저도 친구들이 그래서 너 무슨 일 하는 거야? 라고 물어볼 때마다 그러게 난 정말 모든 일을 다 하는데 라고 <laughs> 밖에 대답을 못 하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도 좀 자세히 다뤄봐야겠다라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일본에 와서 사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일본어를 열심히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물론 제 주변에는 영어를 잘하셔서 영어로 일하시고 그냥 일본어는 완전 일상생활 정도로만 하는 상태로 일하고 잘 살고 계시는 분들도 있긴 한데 저같이 인간관계가 좀 중요하고 좀 오래 있을 생각이고 외로움도 좀 많이 타고 이런 분들일수록 더 일본어가 중요한 것 같기는 해요. 너무 주저리주저리 떠들었네. 수요일 11시 샤워를 하고 내일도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2월에는 놀러갈 계획이 많아서 엄청 기대 중이에요. 그럼 직장인은 또 내일을 위해 씻으러 가보겠습니다. 안녕. 집에 왔어요. 아직 저녁을 안 먹어가지고 이제 저녁을 먹어야 되는데 책상을 보여줄까? 일단 여기는 제 작업방이고, 아씨 너무 더럽네. 건조기가 있어요. 청소기가 있고 제 책상입니다. 아, 감자칩 뭐야? 회사 노트북, 회사 핸드폰, 필통도 있고 너무 뭐가 없어서 소개할 것도 없네. 얼마 전에 일본에서 아바타 봤거든요. 3D 안경으로 아바타를 보고 왔는데요. 진짜 재밌었고요. 여러분도 꼭 보세요. <laughs> 저 안경 생각보다 엄청 크네. 제가 진짜 그 기분의 곡선이 굉장히 엄청 심한 사람인데 오늘 딱 약속을 나가려고 지하철을 타서 딱 한 생각이, 아, 오랜만에 계속 기분 좋은 그 시기가 왔다. 이게 한 길면 2주 가거든요. 그래서 지금 마음껏 누려놓으려고 이 기분을. 진짜 이렇게 텐션 좋을 때 잘 없거든요. 진짜 이렇게 안 우울하고 아무 고민도 없고 너무 행복한 그런 시기가 잘 오지 않기 때문에 지금 많이 즐겨놓겠습니다. 햇살 받고 이런데 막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아이유 노래 같은 거 들으면서 뉴진스도 듣고 이런 거 들으면서 막 이렇게 걸어서 집까지 오는데 평소랑 풍경도 되게 다르게 보이는 거 있죠. 그래서 오늘은 정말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회사 선배랑 한식도 먹고, 한국어 공부를 열심히 한다고 하셨었으니까 아, 나도 한자 공부해야 되는데 어떡하지? 한자 자격증 책을 얼른 사야겠어요. 공부하는 라이브라도 켜야 공부를 하려나? 라이브라도 켤까요? 퇴근하고 집에 와서 한자 라이브를 해? 그럴까? 그러면 내가 공부를 하지 않을까? 제가 스터디 같은 것도 진짜 좋아해가지고 그 일본에 사시는 한국 여자분들이랑 하는 독서 모임이랑 막 인증 스터디 이런 것도 했었거든요. 그래서 막 일주일에 자기 목표 정해서 뭐 하는 거 인증하고, 그리고 독서 모임은 책 한 권 정해가지고 한 달 조금 넘는 시간 정도 동안 읽고 이제 다 같이 얘기해보는 그런 모임이었는데, 그런 식으로 좀 남이 있어야지 <laughs> 뭘 하는 것 같아요. 혼자서는 절대 안 해. 기본적으로 저희 회사는 재택을 할 수 있는 데라 가지고 내일 사실 출근을 안 해도 되긴 하는데 집이 그렇게 멀지가 않아가지고 집에서 일하면 또 집중이 안 되니까 출근을 할 때가 많은데 내일도 아마 출근을 할 것 같습니다. 월화수는 출근하려나 다음 주는. 아, 너무 귀찮다. 네, 저는 이제 밥을 먹고 씻고 잠을 자보겠습니다. 남은 2월도 열심히 살아봐야죠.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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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韓国行ったら、なんかおすすめの場所とかありますか？
うん。おすすめの場所。 <laughs> 이거 엄청 귀엽다. 이거 엄청 좋아하겠는데?
크리스탈 좋아하지?
응.
누가 제일 좋다 이런 건 없어?
누가 제일 좋은지는 없는 것 같... 아, 알린 좋아할걸? 그럼 집에 갈 때 오미야게라도 사서. 근데 너무 맛있는 냄새 난다.
그러니까.
배고프다, 약간. 왜 이렇게 배고프지 벌써?
누가 델리만주를.
그니까 델리만두 냄새가 오지는데? とりあえず入る？ 밑에.
きゅうり食べない人も結構多い。韓国は。
確かに。
キュウリ。
はい。きゅうりとか、ナスめっちゃ多い。
ナス、ナス。キュウリとナス。자막으로 이름 넣을 때 뭐라고 넣으면 좋겠어?
全然いいよ。大丈夫。
あ、そう。あげたらリンク送るね。全然誰も見ないけどね。
근데 또 이게 유튜브는 한번 알고리즘 타기 시작하면
그걸 노려야지 뭐.
누님은 또 이게 또 계시잖아요. 한번 타면은
言い方、言い方。
누나 유명해지면 누나한테 용돈 받으면서 살래.
야, 나도 너한테 용돈 줄 수 있을 만큼 부자 되고 싶다.
월 얼마까지 벌면은 용돈 주면서 살 수 있어요. 대신 죽을 때까지.
아, 죽을 때까지는 좀.
<laughs>
네 용돈은 회사 월급이랑 상관없이 월에 1,000 벌면 그냥 돼.
何言ってるかわかる？
おるちゃんが何？
월 月 1000, 1000, 月1000万ウォン。
うーん。
日本語じゃないか。
ね。どれぐらいだったら紐男でいけるかっていう話で、まあ、月1000 万ウォンぐらいだった ら、お小遣いあげるよみたいな。
이거 너 대박 터지면은 제일 잘 벌걸?
엄마 이거 먹을래? 나 너무 배불러.
팝콘통을 살까 말까? 아, 팝콘통 쓸모 없지 않아?
나 니모 팝콘통 있는데 귀여워. 그냥 그게 다야. 근데 <laughs> 보면 행복해.
진짜 움직임.
좋아요.
손이 시려. 제가 히에.
カイロ。
아, 있어? 대박.
持ってきました。
왜? 이제 점점 이제 기다리는 시간이 이제 길어지면은 이제 우리가 도구 없이 할 수 있는 모든 게임을 다 하는 거야. <laughs> 스무고개부터 시작해서.
바이바이.
Go, go. 롤러코스터가 처음인 소감을 들어보겠습니다. 어때?
도키도키.
<laughs> 와, 근데 짧긴 짧다. 조금 짧아서 아쉽긴 하다.
아니, 근데 안 보이니까 더 무섭지 않냐?
맞아, 뭔가 이게 안 보이니까 다음에 떨어지는지 옆으로 가는지 이걸 아예 몰라가지고.
なんか、물을
그니까 물 마셔야겠다. 自販機ないかな。あったあった。次何乗りますか？
눈이 울었어요?
어? 나 운 거 티나?
<laughs> 울어?
아니, 나는 운 게 아니라,
뭐야, 이거 바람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아니, 운 게 아니라 바람이 계속 들어와서 렌즈 껴가지고 눈물이.
그래.
눈가에 바람이 자꾸 들어오고.
아,
あ、ディズニーランド楽しいとこって分かったんでし ょ？
아니, 그리고 난 8年ぶりの
에?
一番短いですか？
에? はい。
일본 유튜버가 많이 있는데, その 유튜버가ディズニーランド에서撮影しすぎで、이제
うん。うーん。うん、うん、うん。
商用にしないでほしいみたいな。
うーん。
それで稼ぐなら禁止ですよって感じ。
確かに。あはははは。
え、それで何乗りに行くの？
どうしようね。
スーさんのハニーハント。
맛있다. 맛있지? 아, 맥주 못 참겠다.
<laughs> 맥주 땡기는 맛이네.
아, なんかご飯と食べたいな。
わかる。 햇반 欲しいな。물 하나 더 사야겠다, 영훈아, 그지? 샤본다마가 めっちゃ飛んできてる。お誕生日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듣는 거 찍고 싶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하고 싶어.
1박 50만 원이에요.
안녕. 이제 집 가요.